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리플인데요. 리플 같은 경우에 지금 소송이 리플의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서 분위기가 반전되었고 이 상승 추세를 되돌려버리는, 이 상승 랠리를 다시 되돌려버리는 이런 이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을 진행하다가 이제는 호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반전을 꾀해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이 분위기가 형성되고 이 바닥 딥을 어떻게 매수해서 내 수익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리플한테 안 좋은 방향으로 진행된 첫 번째 악재, 미 법원이 리플의 재무제표와 판매 계약서 제출하라는 강제명령을 승인해버렸습니다. 승인하면서 이 소송이 단기적으로 리플한테 불리해지는 그런 분위기를 보였는데 거기에 하락세까지 강화되고 있는 와중에 공동 설립자의 개인 지갑이 해킹당하는 악재까지 발생을 진행했죠. 리플의 공동 설립자 천오백억 원 상당의 가상화폐를 해킹당한 것으로 추정되고 이미 시장에 많이 매도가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공동 설립자인 라슨의 리플 지갑의 강제 접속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억 천삼백만 개의 리플의 피해가 발생했고 현금 기준 일억 천이백오십만 달러, 천오백억 원 규모입니다. 이 탈취당한 리플 가상화폐는 대부분 동결이 되었지만 그래도 많이 매도되었다. 조금이라도 매도되지 않았으면은 이 악재가 와, 리플은 역시 대응도 좋아하는 호재로 변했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악재가 발생했다. 이 악재에다가 말씀드렸던 폭스 비즈니스 기사가 말했던 이 강제명령 승인 악재까지 겹치면서 리플이 아직은 상승 반전을 꾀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게 매트릭스포트 리서치 총괄의 말에 따르면은 비트코인이 올해 연말까지 칠만 달러 이상으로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긍정적인 전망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을 얼마 동안 오래나 얼마나 오랫동안 지켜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봐온 리플은 항상 비트코인이 상승 랠리할 때 약세로 접어들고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거나 하락을 하고 나서 알트코인의 상승 랠리가 끝났을 때 리플의 엄청난 독주가 시작이 되는데요. 리플은 크게 상승하는 퍼포먼스를 가질 수 있는 게 다른 코인들과 함께 상승하는 게 아니라 리플 혼자서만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 퍼포먼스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 동안 리플이 크게 하락하지 않는 것조차 굉장히 좋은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결국에는 비트코인이나 다른 코인으로 수익을 내놓은 상태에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저항대에 도달했을 때 모든 코인들의 수익을 끝내놓고서 이 수익 실현을 끝내놓고 이제 재차 저점 부근에 내려온 리플을 매수하게 되신다면 전략적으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여기서 수익 낸 것으로 재차 복리로 리플 혼자 독주할 때 그때 리플로 수익 내는 전략을 세우신다면 여러분들의 자산이 정말 빠르게 우상향하는 그런 신기한 현상을 맛보실 수 있는데요. 리플의 매수 타점과 지금부터 여기 하단까지만 오더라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수렴의 하단 부근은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내려와서 버텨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래량이 아직은 눈에 띄게 있습니다. 실제로 앞서 상승했을 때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거의 없어졌을 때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시작했는데, 여기도 수렴하면서 거래량이 줄어들었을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시작하는 이 하단 부분까지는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대까지 내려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계속해서 세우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리플 가격을 매일매일 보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차이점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매일매일 리플 같은 경우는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브리핑과 리플이 상승하기 이전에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종목들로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매집을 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내 자산을 크게 불려놓은 상태에서 또다시 큰 추세가 없을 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연기금, 국내 연기금이 아니라 글로벌 연기금입니다. 규모 자체가 비교가 불가한 크기의 연기금들이 코인 시장을 주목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진행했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촉매제, 이 호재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반영을 보여줘야 되는 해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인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은 절대 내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매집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들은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같이 상승을 진행하겠죠. 그러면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요. 국내 그리고 해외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은 중앙화되어 있거나 그 물량이 단순히 데이터상으로 표기만 하는 게 아니어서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도 이 전송 내역과 지갑 주소를 통해서 어느 기관이 어느 거래소와 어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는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단순히 지갑 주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갑 주소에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어떤 종목들을 매집을 했는지 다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을 많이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매집되어 있는 종목을 전달드리고 이 노하우 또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좋은 수익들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단기 매집된 리플, 블러, 솔라나, 그로스톨 코인 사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아발란체, 네오, 스트라티스, 체인링크 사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하 수많은 분들이 문자로 공유받고 이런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수익이 이뿐만 아니라 칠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매집하고 나서 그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중간에는 중간중간 횡보를 진행합니다. 그런 횡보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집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꾸준히 단타 종목 세 개에서 네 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추천해드렸는데요. 십이월에 이 단타 종목들 수익률만 삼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매집 종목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단타를 치면서 추가 수익을 남기고 그 추가 수익으로 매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복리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저 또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과 노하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전송해주시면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과 매집주 이 두 가지만 수익으로 만들 수 있어도 평생 투자를 재밌게 수익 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면서 이 투자가 재밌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리고 문자 숫자 칠 번 전송해 주셔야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구나 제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칠 번 전송해 주시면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노하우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